책 읽어주는 헤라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웅진리틀뮤지엄 반고흐의 노란 집입니다. 노란 집. 언덕 위 길 모퉁이에 노란 집이 있어요. 아주 오래전에 사람이 떠나고 난 뒤 지금은 아무도 살지 않아요. 노란 집은 누군가 찾아와 주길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노란 집을 바삐 지날 뿐이에요. 잘 익은 포도를 따느라 정신이 없거든요. 덜거덩 덜거덩 마차가 다리를 지나가요. 누가 나를 찾아오는 걸까? 노란 집은 괜스레 마음이 설레요. 하지만 마차 소리는 점점 멀어지고 다리 아래에서 빨래하는 아주머니들의 깔깔대는 웃음소리만 크게 들릴 뿐이지요. 노란 집은 세상에 혼자인 것 같았어요. 햇살이 눈부신 어느 날 밀짚 모자를 쓴 아저씨가 노란 집으로 걸어와요. 아저씨는 양손 가득 들고 온 짐을 내려놓고 땀을 닦으며 인사해요. 안녕. 아저씨는 노란 집을 천천히 둘러보더니 2층으로 올라가요. 계단을 오를 때마다 삐거덕 삐거덕 소리가 나요. 아저씨는 군데군데 색이 바란 방을 보더니 살짝 미소를 지어요. 방이 조금씩 달라졌어요. 조그만 탁자와 의자가 놓이고 휑하던 벽에 멋진 그림이 걸렸어요. 탁자에 해바라기가 가득한 꽃병도 놓였어요. 그러자 칙칙한 방이 환해졌어요. 노란 집은 노란 해바라기가 참 좋아요.
포근한 침대와 이불, 옷걸이, 거울, 물병, 컵까지 모두 제자리를 찾았어요. 드디어 화가의 방이 완성되었어요. 노란 집은 아저씨가 꾸민 방이 마음에 들었어요. 똑똑똑 우체부 아저씨가 편지를 들고 찾아와요. 옆집 아주머니가 과일을 들고 찾아와요. 아이들은 노란 집 앞에서 까르르 웃으며 놀아요. 아저씨는 마을 사람들을 그려요. 우체부 아저씨도 일하는 농부들도 빨래하는 아주머니도 개구쟁이 아이들도요. 노란 집은 어느새 그림들로 가득해요. 아저씨는 오늘도 밤늦도록 그림을 그려요. 그때 창문 밖으로 반짝이는 것이 보여요. 아저씨는 창문을 활짝 열어요. 밤하늘의 노란 달빛과 별빛이 황홀하게 빛나요. 아저씨와 노란 집은 함께 오랫동안 밤하늘을 바라봐요. 언덕 위 길 모퉁이에 노란 집이 있어요. 이제 노란 집은 쓸쓸하지 않아요. 밤하늘을 함께 바라볼 친구가 있으니까요. 감정을 색으로 표현한 화가 반고흐. 반고흐는 있는 그대로 그리기보다 자기가 느낀 감정을 표현하고자 했어요. 프랑스 아를 지방의 노란 집에 머물며 감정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색과 개성 있는 붓질로 그림을 그렸어요. 오늘은 빈센트 반 고흐의 노란 집 책을 읽어보았습니다.